구실이야기 129회입니다. 상속세 세무조사의 대부분은 10년치 통장거래 소명에 집중하게 되는데 간혹 귀찮음을 느끼고 그냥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세금 추징되는 대로 내겠다고 포기하는 상속인들이 있습니다. 내 것도 아닌 돌아가신 피상속인의 금융을 소명하려면 보통 힘들고 어려운 게 아니긴 합니다. 그러나 세무서 소명 요청에 상속인들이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상속세와 증여세가 추징될 수 있기 때문에 조사기간 집중해서 꼼꼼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무서, 지방청에서 통장거래 내역 소명 요청이 오는 형식을 제가 사례로 짧게 만들어 보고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어떻게 소명하면 좋을지 유형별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소명 유형 1. 출금 거래만을 필터링해서 소명 요청 오는 경우입니다. 현금 출금이나 계좌대체 등 거래의 적요나 형태를 불문하고 출금 거래만을 소명 요청 오는 경우입니다. 과세관청은 모든 계좌의 10년치 입출금 거래를 조회할 수 있음에도 일부러 그러는지 몰라도 집요하게 출금 거래만을 필터링해서 어디로 간 금액인지 어디에 쓴 금액인지 소명하라고 보내옵니다. 상속인들 입장에서 아, 이걸 어떻게 일일이 쫓아가서 확인하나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례에서 두 건의 출금 거래에 대하여 동일자 피상속인의 다른 계좌를 동시에 보는 것입니다. 피상속인의 모든 계좌의 거래를 한 번에 보니 2013년 5월 15일 A은행에서 출금된 8천만 원은 C증권사에 그대로 8천만 원이 입금되네요. 또한 B은행 계좌에서 2018년 9월 17일 1억 7천만 원은 현금으로 출금되기는 했으나 다시 그대로 A은행에 현금 입금되는 흐름으로 보아 이렇게 서로 대응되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과세당국에서 분명 입금 거래도 본인들이 파악하고 일일이 대응해서 필요한 것만 소명 요청할 수 있을 텐데도 다소 큰 금액의 출금 거래는 무조건 필터링해서 상속인들에게 소명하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거래들이 많더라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차분하게 하나씩 대응해보면 계좌 간 대체로 소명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소명 유형 2. 계좌 간 대체는 아니지만 출금 시점으로부터 며칠 뒤 현금으로 계좌에 입금되는 유형입니다. 소명 유형 1과 다른 점은 1번은 계좌 간 서로 대체되는 것이 명백하게 드러나므로 그 자체로 소명이 완벽하게 되는 거래들입니다. 그러나 이번 유형 2는 단순 현금 출금 거래로서 계좌 간 대체되지 않는 거래들이죠. 2013년 4월에 1억 원이, 2015년 6월에 2억 5천만 원이 출금된 두 건의 거래에 대하여 피상속인의 모든 계좌를 보니 동일자의 그 금액 그대로 대체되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럼 이대로 포기할 것이 아니라 2013년 4월 9일 1억 원 출금 거래는 C증권사 계좌에 약 6일 뒤인 4월 15일에 1억 원이 입금되는 것이 거래 내역에 보인다면 비록 계좌 간 직접적으로 대체되는 것은 아니지만 4월 9일에 1억 원 현금으로 출금해서 그대로 보관하고 있다가 C증권사 며칠 뒤에 그대로 현금 입금한 것이라고 소명하는 것이죠. 또한 2015년 6월 28일 2억 5천만 원 출금은 7월 3일에 2억 6,500만 원 입금된 것으로 소명해달라는 것입니다. 동일한 금액이 이체된 것은 아니지만 현금 입출금 거래가 잦은 피상속인의 거래 내역 형태를 참작하여 A은행에서 2억 5천만 원 출금해서 현금으로 보관하다가 한 5일 뒤쯤에 가지고 있던 다른 현금이랑 합쳐서 C증권사에 2억 6,500만 원을 입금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소명 방법이 인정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장하지 않으면 그대로 끝나버리게 되니까 그나마 합리적인 근거를 들어 한번 주장해보는 것이죠. 참고로 이는 일반적으로 인정되는 소명 방법이니까 소개해드리는 것입니다. 소명 유형 3. 상속인들이 계좌에서 과거 부동산 취득자금 증여 혐의로 문제를 삼는 사례입니다. 이렇게 피상속인의 계좌만 소명 요청 오는 것은 아닙니다. 곧장 사례로 설명을 해보면 아들이 2017년 6월부터 7월에 걸쳐 7억 원의 부동산 취득대금을 출금하는 거래가 있는데 계약금부터 잔금일 며칠 전에 피상속인으로부터 입금되는 거래가 있다면 핵심은 아들의 부동산 취득자금 7억 원 중 4억 2천만 원은 피상속인으로부터 증여받아 취득했다고 보는 혐의에 대한 소명 요구인 것이죠. 아들도 실제로 4억 2천을 피상속인으로부터 현금 증여받아 취득한 것이 맞으니 이를 시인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으로 가정하겠습니다. 계약금 지급일, 중도금 지급일, 잔금 지급일 각 며칠 전에 피상속인으로부터 입금되는 흐름이 있으니 정황상으로도 부인하기는 어렵죠. 그러나 앞서 강조한 것처럼 주장하지 않으면 그대로 끝나는 것이다 라는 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소명 요청이 오면 상속인들이 해볼 일은 그럼 과거에 내가 피상속인에게 보내드린 큰 돈은 없나? 하고 피상속인에게 보낸 금액을 찾아보는 겁니다. 아들의 P은행과 Z은행의 과거 거래를 보니 2013년 11월 30일에 1억 5천만 원을 피상속인에 보내고 이어 2014년 3월, 9월, 2016년 4월 1일까지 해서 총 4차례 합 3억 2천만 원을 피상속인에게 보낸 거래가 존재하네요. 상속인들에게 아주 유리한 상황입니다. 이를 정리해서 소명하기를 2017년에 아들이 7억 원의 부동산을 취득하는데 이 중 4억 2천만 원은 피상속인으로부터 입금된 것이 맞다.
다만 피상속인으로부터 받은 4억 2천만 원은 온전히 증여받은 것은 아니고 과거 2013년 11월부터 2016년 4월까지 총 4차례 3억 2천만 원을 아들이 피상속인에게 빌려준 것을 부동산 취득 시점 돌려받은 것일 뿐이다. 따라서 과세관청에서 부동산 취득자금에서 증여 혐의로 보는 4억 2천만 원 중 3억 2천만 원은 아들이 빌려준 돈을 회수한 것이고 나머지 차액 1억만 증여로 시인한다고 소명하는 것이죠. 이것만 되더라도 얼마나 큰 경제적 이익일까요? 4억 2천만 원 전체의 증여세와 상속세 추징되는 것보다야 1억 원으로 추징되는 것이 훨씬 적겠죠. 이 소명 유형 3이야말로 상속인이 귀찮아하고 포기했다면 절대 소명할 수 없는 부분으로서 그대로 추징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앞선 짧은 사례만 들더라도 상속세 조사는 금융거래만 파고들어도 상속인들의 부동산 취득자금 사전증여 문제, 피상속인의 부동산 매도대금의 흐름, 사업자인 경우 매출 또는 임대소득 누락 혐의, 제3자 간 금전대여에 따른 채권 채무 문제 등 모든 문제를 아울러 적발할 수 있게 됩니다. 국세청 입장에서 금융거래에서 모든 문제를 찾아낼 수 있다는 것은 반대로 상속인들 입장에서 금융거래 내에서 해결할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세무서 또는 지방청의 복잡한 소명 요청에도 흔들리지 않고 집요하고 집중할수록, 맡긴 세무 전문가가 있다면 함께 머리를 맞댈수록 상속세 조사는 분명 좋은 방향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상속세 조사는 상속인들도 적극적으로 임할수록 세금 추징이 적어진다는 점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129회 구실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